오면 NIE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면의 제목은 의대로 몰리는 반도체 인재, 한국 미래 산업 위기 불러온대요입니다. 어떻게 우리나라 반도체 인재들이 의대로 몰리고 있는지, 또 한국 미래 산업의 위기를 어떻게 불러오는지 함께 기사를 읽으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반도체를 전공하던 학생들이 공부를 그만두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반도체 학과, 반도체 학과가 반도체를 전공하는 학과인데요. 전공이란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과목 분야를 말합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반도체를 연구하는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도체 학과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자동차 등 꼭 필요한 부품을 만드는 것을 배우는 아주 중요한 분야인데요. 그런데 반도체 학과에 점점 학생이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예를 보면 연세대, 성균관대, 카이스트, 포스텍의 반도체학과 자퇴생은 이천이십 년 여덟 명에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총 열여덟 명까지 늘었다고 합니다. 열 명이나 늘어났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열일곱 명이던 반도체 대학원 자퇴생도 지난해 스물여섯 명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대학원은 대학교보다 조금 더 심화된 어려운 공부를 하는 곳이에요. 심지어 반도체 학과에 합격하고 나서도 등록을 포기한 학생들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지난해 서울 지역 다섯 개 대학 반도체 계약학과에 합격하고도 등록을 포기한 학생, 즉 이 학교를, 이 학과를 가지 않겠다고 한 학생들은 무려 백삼십팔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관련 기사를 보면 더 자세한 수치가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보면서 또 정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계약학과에 대해서 또 짧게 설명을 드리면요. 관련 기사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계약학과는 졸업을 하고 나서 그 기업, 기업과 계약을 했으면 그 기업에 들어가는 것이 딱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기업이 대학교에 다니는 사 년 동안 대학 등록금도 다 내주고요. 장학금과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생활비도 지원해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뛰어나고 엄청 좋은 조건들 때문에 이 반도체 학과, 특히 계약학과에 들어오고자 하는 학생이 엄청 많았습니다. 심지어 학교를 다니면서 무료로 해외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등록을 포기한 학생이 백삼십팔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기업과 대학이 어렵게 길러낸 반도체 인력의 해외 유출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유출이란 귀중한 물품이나 정보가 흘러나가는 건데요. 우리나라에서 열심히 공부한 반도체를 공부한 사람들이 해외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세계 일 위 파운드리, 파운드리란 반도체 위탁 생산 업체인데요. 이 세계 일 위인 파운드리 업체 대만 티에스엠씨는 올해 초에 국내에서 반도체 석박사급 전공자, 아까 봤던 우리 대학원을 졸업한 사람들을 많이 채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 파운드리에 대해서 잠깐 또 자세히 살펴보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파운드리란 주문자가 설계한 반도체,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반도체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설계한 그 반도체를 대신 제작하는 반도체 기업을 말합니다. 티에스엠씨는 대만의 반도체 제조 기업인데요. 이 티에스엠씨에서는 오백삼십 개의 기업들을 위해서 일만 이천 개 이상의 반도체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대만의 티에스엠씨와 함께 반도체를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만에서 계속 우리나라 사람들을 막 데리고 가는 거예요. 또 그 이유는 일본에 세우고 있는 공장에 들어갈 엔지니어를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대만의 티에스엠씨라는 기업이 일본에 공장을 세우는데 거기에 우리 한국에서 반도체를 공부한 인재들이 이렇게 투입될 수 있도록 한국에서 막 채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미국 메모리 기업인 마이크론도 지난해 십이월 서울시립대, 부산대, 경북대 등 우리나라의 대학교에서 채용 설명회를 열었어요. 채용 설명회란 우리 기업에 오려면 우리 회사에 들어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무엇을 준비하면 좋은지, 어떤 식으로 하면 잘 들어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해 주는 것인데요. 이런 채용 설명회를 우리나라에 와서 연 거죠. 그리고 또 중국 메모리 기업들의 경우에는 국내 우리나라 반도체 전공자들에게 한국의 기업보다 두세 배나 높은 연봉을 제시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더 많은 돈을 주려고 하니 한국 대학생들이 더 많은 돈을 주는 기업으로 가고 싶어 할 수도 있겠죠? 해외에서 이렇게 모두 미래 핵심 산업인 반도체 관련된 산업을 키우기 위해 인재 확보에 힘쓰고 있는 것입니다.
또 반도체학과 학생들이 다니던 학교를 그만두고 의대로 가고 있습니다. 경기가 침체되고 있으니 우리가 돈을 벌기가 조금씩 힘들어지고 있으니 더 안정적이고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의사가 되기 위해 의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이에 미래 핵심 분야 반도체 사업에 인재, 인재를 길러내지 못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인재라는 말을 사용했는데요. 인재란 재주가 아주 뛰어난 사람을 말해요. 반도체 전공자들은 반도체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반도체를 더 잘 만들고 설계할 수 있겠죠. 이런 반도체 인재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이정동 서울대학교 공대 교수님은 인공지능, 반도체 같은 첨단 기술 분야도 인재를 구하지 못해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재들이 의대로 몰리는 현상은 한국 산업의 기반이 무너지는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이 반도체가 미래에 정말 중요한 산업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아까 본 것처럼 이 반도체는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 그리고 인공지능 이런 곳에 꼭 필요한 것인데요. 이런 곳에 들어갈 반도체를 공부하고 또 만들어낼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읽은 기사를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문제입니다. 반도체 학과에선 어떤 것을 배우나요? 우리 첫 번째 문단에서 우리 같이 봤었는데요. 여기 보면 반도체 학과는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 등에 꼭 필요한 부품을 만드는 것을 배우는 분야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반도체 학과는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 등에 꼭 필요한 부품을 만드는 것, 것을 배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반도체학과 학생이 줄어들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기사를 참고해서 적어보세요. 우리 위에서 반도체학과 학생들이 다니던 학교를 그만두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이유가 바로 학교를 그만두고 의대로 가고 있다. 왜냐하면 경기가 침체되고 있으니 안정적이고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의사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경기 침체로 인해 더 안정적이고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의대로 가기 때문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문제는 반도체학과 학생이 줄어드는 현상은 한국 산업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입니다. 우리 기사를 참고해서 적어봐도 좋고요. 그리고 또 계속 찾아봐도 좋은데요. 우리 마지막에 서울대 공대 교수님이 말씀하신 이것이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반도체 같은 첨단 기술 분야도 인재를 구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한국 산업의 기반이 무너지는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우리 여기 위에서 학생이 줄어들고 있는 이유로 의대로 가기 때문이다 라는 이유를 우리가 적어봤는데요. 이렇게 학생이 줄어들고 그리고 더해서 우리나라 학생들이 다 졸업을 해서 반도체 분야의 인재들이 해외로 많이 나가고 있다고도 기사에서 말했잖아요. 그럼 이 해외로 나가게 되면 이 사람들이 점점 사라지면서 한국 산업에서 반도체를 더 연구하고 반도체를 만들어낼 사람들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국 산업, 우리가 이제 에이아이와 인공지능 필수인 시대에 이렇게 에이아이를 만들어내고 스마트폰이나 이런 전자기기를 만들어낼 한국 산업의 기반이 무너지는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반도체 학과 학생이 줄어드는 것은 한국 산업의 기반이 무너지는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제 반도체를 배우는 사람이 점점 줄어든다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이런 것들도 한번 적어보시면 될 텐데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국에서 반도체를 못 만들어서 해외 반도체를 사와야 된다. 그리고 그래서 그 돈이 많이 들고 우리나라에서 전자제품이나 에이아이를 만들기가 어려워질 수 있다. 이런 것들도 여러분이 상상해 보거나 또 생각해 보거나 아니면은 인터넷에 찾아보면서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